안녕하십니까, 해남농부 남재TV입니다. 여기는 지금 농장의 정원입니다. 보이시는 게 지금 코스모스거든요. 코스모스, 소나무, 구절초, 철쭉, 접시꽃, 이게 단풍나무가 이제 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코스모스 파종과 또 관리 요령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스모스 길에서 많이 봅니다만은 정원에 이렇게 심어도 상당히 아름답고 특히 이제 풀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코스모스는 올해 한 5월 중순에 파종을 했습니다. 중순에 파종을 했는데 이 파종 방법은 땅을 이제 일단 로타리를 쳐가지고 씨앗을 뿌리고 갈퀴로 이제 살짝살짝 이렇게 덮어줬습니다. 긁어주면은 파종이 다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한번 줬거든요. 그래서 잘 자라서 지금 이제 완전 빽빽하게 자랐습니다. 주변에는 이제 풀을 좀 제거를 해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현재 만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코스모스는 5월에서 8월 달까지 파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파종한 후에 한 50에서 70일 정도가 지나면 꽃이 핍니다. 이제 꽃이 피는 시기를 계산해 가지고 파종하는 시기를 결정하면 좋습니다. 이제 가을에 이제 50에서 70일 정도 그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피는 시기를 이제 조정을 해주면 좋고요. 너무 일찍 심었을 경우에는 가을에 이제 꽃이 필 때까지 키가 너무 웃자랍니다. 또 웃자라 가지고 바람이 불거나 하면 쓰러지고 또 꽃들도 그렇게 예쁘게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자라는 도중에 두 번 정도 이 부분을 잘라주면 좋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어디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제 너무 웃자라거든요. 너무 키가 크다 그랬을 때는 여기를 한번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가지가 뻗어 가지고 꽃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웃자라는 것은 한 번씩 이렇게 잘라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잘라 가지고 너무 키가 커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은 그 옆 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 가지고 꽃들이 넓고 또 예쁘게 피어서 보기도 좋을 뿐만 아니라 쓰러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중요한 점은 8월달 이후에는 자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생장점 이 부분을 잘라버리면은 꽃이 피지 않기 때문에 8월 이후에는 절대 윗자랐다 해가지고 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월 달에 이렇게 심었을 경우에는 키가 이렇게 크지 않고 꽃이 피게 됩니다. 너무 낮게 키워도 좋진 않지만 8월 달 정도에 심으면 키가 크지 않고 꽃이 피기 때문에 파종 시기를 조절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비료는 가능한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비료를 한 번도 안 줬습니다. 비료를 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자연 그대로 기르고 있고, 또 많이 주면은 너무 웃자라 버리거든요. 웃자라 가지고 키만 커지기 때문에 비료를 가능하면 주지 않는 게 좋고, 가능한 이제 꼭 주고자 했을 경우에는 발화 후에 싹이 튼 후에 한 달 정도가 지나서 약간 비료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 주고자 했을 경우에는 발화 후 한 달 후 약간의 비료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원 일부에 코스모스를 파종을 해 가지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정원 관리 하나의 방법도 됩니다. 특히 이제 풀도 줄이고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특히 이제 풀도 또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지금 벌써 이렇게 꽃이 피기도 합니다. 보시면 코스모스 정원 예쁘게 조성을 해 봤습니다. 풀도 안에는 그 코스모스 사이에는 풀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풀도 예방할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코스모스 길도 조성을 할 수가 있어서 정원에도 이렇게 코스모스 종자를 파종해 가지고 한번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